네, 안녕하십니까. 부산대학교 병원 재활의학과 근무하고 있는 윤진아입니다. 저는 오늘 환자분들께 그 림프 부종의 다양한 영상, 진단을 위한 영상 기법 중에서 한 가지의 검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인도시아닌 림프 조영술입니다. 좀 생소하실 수도 있고 또 최근에 또 많은 환자분들께서 또 문의를 주시는 검사이기도 하는데요. 이 검사를 잠시 설명드리면 인도시아닌, ICG라고도 하는 시약을 사용하는 검사입니다. 이 ICG 시약은 굉장히 인체의 독성이 낮고 그리고 빠르게 인체로 이제 배출돼 나가고 그리고 특히 방사선 동위원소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간 검사가 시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 검사를 특히 진단뿐만이 아니라 림프 부종의 치료를 시행하는 그 과정에서도 치료의 목적으로도 함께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이 검사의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말초 부위에 주사로서 그 인도시아닌을 주입을 해서 하게 되면은 이 인도시아닌이 림프관에 접합을 하게 되고 실시간에 림프 흐름을 관찰을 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이 인도시아닌이 특정 파장대에서 조사되는 이제 근적외선 영역의 빛을 흡수를 해서 발하게 되는 어떤 photon을 영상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보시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초록색의 시약을 인체에 주입을 하게 되면 하고 난 이후에 어떤 근적외선 빛을 환자 인체에 조사를 하게 되면 이 빛을 흡수한 특정 파장의 빛만이 이 CCD 카메라를 통해서 아래와 같은 영상들로 확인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장비들은 여러 가지 회사 장비들이 있을 것이고, 뭐 이렇게 휴대용 장비도 있고 또 고정형 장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장비는 뭐 팔다리에
네, 90도 주사해
환부를 360도 확인할 수 있는 고정형 장비 예시가 되겠습니다.
바로 저장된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되는 거죠.
네.
네. 우리가 그 림프계, 림프관의 해부학적 구조를 뭐 자세하게 오늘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주로 림프 부종의 원인이 되는 부위는 이 림프계 중에서 얕은 림프관의 손상으로 인한 것이 되겠습니다. 이 인도시아닌 림프 조영술은 피부로부터 한 2, 3cm 이내에 있는 얕은 림프관을 타겟팅해서 시행을 하는 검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 이제 사람의 생김새가 모두 다르듯이 림프계의 생김새도 사실 사람마다 모두 다릅니다. 대략적으로 정상인의 림프관이 어떻게 어떠한 방향으로 어떠한 형태로 흘러가느냐, 대한 그런 결과들을 이런 인도시아닌 검사를 기반으로 발표한 논문들도 여럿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이 손등의 내측으로 흘러간 림프관이 이 중에서도 한 50% 정도는 액와부의 내측으로 주행을 한다. 또는 그 중에 뭐 30% 정도는 내측과 외측으로 모두 배출이 된다. 등의 결과들을 이러한 그 인도시아닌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한 결과들이 있고요. 또한 또 손등의 어떤 외측 부위에서 흘러가는 림프관들이 동측 방향으로 쭉 흘러가기도 하지만 이것이 방향을 바꾸어서 손바닥 방향으로 이제 흘러가는 경우들도 있고, 특히 이렇게 방향을 바꾸어서 흘러가는 림프관들은 대부분 겨드랑 내측으로 주행을 한다라는 등의 결과들을 수백 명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발표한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인도시아닌 검사, 림프 조영술을 기반으로 어떤 굉장히 복잡한 림프관의 어떤 형태 그리고 해부학적 구조들을 잘 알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림프부종 환자들에게서 주로 주요 림프계의 배출 경로가 되는 액와부 림프절이 있는데요. 보시면 일부 환자들에게서는 이 내측에 있는 액와절 이외에 조금 더 외측으로 배출이 되는 어떤 그 우회로가 생성이 되어 있는 것을 인도시아닌 림프 조영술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었다는 결과들도 있었는데요. 이러한 그 우회 경로를 통해서 주요 pathway, 주요 경로가 손상된 환자들에게 이러한 우회로를 통한 치료에 타겟팅을 하는 것 역시 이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새로운 치료적 접근 방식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검사를 통해서 우리 주요 문제가 되었던 얕은 림프관의 손상으로 인해서 얕은 림프관에서 깊은 림프관으로 이동하게 되는 림프관의 어떤 형태의 변화라든지 또는 이 병변 측에서의 배출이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림프의 흐름이 건측으로 흘러가는 양상 등의 다양한 패턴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러 가지 앞서 말씀 주셨던 뭐 복합 림프 물리치료 등 비수술적 림프 부종 치료 영역에서 사실 획일적인 치료를 환자분마다 시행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런 영상 기법을 통한 연구 결과에서도 나타나듯이 사실 림프 부종의 증상이 경한 환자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동측의 액와부를 통해서 림프가 배출이 되지만 환자의 림프 부종의 중증도가 점점 심해질수록 사실 동측보다는 어떤 다른 길, 뭐 쇄골 부위 또는 반대측 건측으로 림프가 배출되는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양상은 환자마다 매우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 치료를 하기 전에 이러한 영상 검사를 통해서 환자의 주요 현재 림프 배출 출구, 림프가 배출되는 어떤 위치가 어딘지를 확인을 한 이후에 환자마다 개별적인 어떤 치료에 타겟팅을 하는 것 역시 이 검사를 통해서 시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도시아닌 림프 조영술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finding이라고 하는 그 피부 역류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우리 주요 림프 부종의 원인이 되는 얕은 림프관이 손상이 될 경우에는 우리 어떤 체내에서 보상적 반응을 통해서 어떻게든 림프가 이제 순환을 하게 하기 위해서 림프관들이 오히려 바깥 표층의 피부 쪽으로 역류가 되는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영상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왼쪽 그림에서는 이렇게 정상 건측 상지의 경우는 선형의 림프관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지만 림프 부종이 있는 상지 쪽에서는 이러한 피부 역류로 인해서 상지 전반으로 확인되는 피부 역류 패턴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걸 나타내는 거고요. 그리고 이러한 피부 역류의 패턴은 일과적으로 한 가지 타입이 아닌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특징적인데, 이렇게 단계에 따라서 정상적인 1단계, 그리고 조금 더 진행이 돼서 림프관이 늘어난 2단계, 점성의 형태를 가지는 3단계, 그리고 굉장히 diffuse하게 이런 점성 형태가 이렇게 합쳐져서 보이는 가장 심한 림프 부종 환자에서 나타나는 4단계의 패턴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러한 전형적인 형태에 따라서 환자분의 림프 부종의 중증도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인도시아닌 림프 조영술의 가장 큰 장점은 사실은 이러한 환자분마다 다양하게 나타나는 피부 역류 패턴, 그리고 보존되어 있는 림프관의 부위를 알 수 있다는 것인데요. 저는 이것을 림프 지도 만들기라고 명명을 하였습니다. 보시게 되면 다양한 환자들의 림프 부종 있는 환자들에게서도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피부 역류 패턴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는 굉장히 단면적 영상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지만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360도 촬영 영상을 통해서도 모든 단면에서 다양한 패턴의 림프의 상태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림프 부종에서 사실 가장 중요시되는 것 중에 하나가 조기 진단입니다. 즉 증상이 발현하기 전에 어떤 림프관의 손상을 빨리 확인을 해서 치료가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사실 의료진의 역할일 수도 있고 환자분들도 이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환자분들의 케이스들은 부종이 발생하기 전에 검사를 시행하였던 환자분들입니다. 임상적으로 부종이 명확하게 발생을 하지 않았지만 보시듯이 건측에 비해서 부종이 발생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 어떤 그 편측의 림프관이 더 늘어나 있다거나 이미 피부 역류가 일어나고 있는 양상을 이 검사를 통해서 선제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우리는 이러한 환자들에게 정말 부종이 발생하기 전에 치료를 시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릴 수 있는 어떤 유용한 검사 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간이 짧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제 저희 병원에서 작년부터 이런 인도시아닌 영상 기반 림프부종 치료실을 개소를 하여서 많은 환자분들께서 지금 와서 치료를 해주고 계신데요. 몇 가지 환자분들 케이스를 가져와 봤습니다. 예, 보시게 되면 아까 보여드렸던 360도 촬영을 하였을 때 상지에서 여러 부위에서 다른 아까 말씀드렸던 다양한 패턴의 피부 역류 또는 일부 부위에서 보존되어 있는 림프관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환자분도 보시듯이 아까 주요 배출구인 액와 림프 배출 부위는 여기인데 환자는 그 옆쪽에 있는 그 우회로를 통해서 림프가 주로 배출되는 케이스이고, 이 환자분도 역시 정상인 경우라면 액와부 쪽으로 주로 배출이 되어야 하지만 오히려 이분은 이제 deltopectoral pathway 그 쇄골 부위로 주로 배출이 되는 것을 치료 전에 확인을 하고 우리는 그 부위를 타겟팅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환자분의 전완부를 보시면 조금 더 진행된 이제 피부 섬유화가 진행되고 딱딱한 부위에 더 진행된 피부 역류 패턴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 부분은 상완부와 다르게 조금 더 강한 강도의 림프 마사지를 시행을 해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인도시아닌 주사를 주입을 하면 바로 이렇게 약물이 탁 퍼지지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두 시간 이상의 시간이 소요가 되는데요. 그 와중에 환자분에게 다양한 운동을 시행을 시킨다든지 림프 그 치료사가 이제 도수 림프 배출법을 실시간으로 시행을 하면서 림프 지도 만들기를 시행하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분 역시 상완부 외측으로 굉장히 진행된 피부 역류 패턴 이 부위에 집중적인 림프 도수 마사지를 시행을 하였을 때 조금 더 상완부로 이렇게 그 선형의 림프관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전완부 쪽은 오히려 기능적인 림프관이 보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위는 이러한 그 가시적인 부위를 타겟팅하여서 굉장히 약한 강도로만 마사지를 시행해 주어도 림프관의 흐름이 촉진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환자분 역시 전완부에는 이러한 그 진행된 패턴의 피부 역류가 보이는 곳은 조금 더 강한 강도로 마사지를 시행을 해주는 것, 또 반대측에는 오히려 그 림프관이 잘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조금 더 다른 패턴으로 마사지를 시행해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리 부분도 마찬가지로 발등 부위에 피부 역류가 많이 진행을 한 경우에는 이 부분에 집중적인 마사지를 하였을 때 그것보다 원위부에 있는 림프 흐름이 동시간대로 더 촉진되어서 림프가 원활하게 이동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분은 여기가 겨드랑이 부위인데 상완부에 있는 그 피부 역류 부위에 집중적인 마사지를 하였을 때 치료 초기에는 보이지 않았던 선형의 림프관들이 생성이 되면서 이것이 림프 그 액와 부위로 점점 더 선형의 림프관이 생성되는 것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환자분 이제 하지 림프 지도 만들기를 하는 케이스이고요. 보시듯이 이제 발등부터 올라오면서 여긴 좀 선형이 보이고 여기는 3단계, 그리고 우리 아래쪽에는 4단계와 1, 2단계가 혼재되어 있는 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그 선형의 림프관이 보이는 분들은 이러한 보이는 부분을 따라서 마사지를 잘 시행해주기만 하여도 바로 림프 이동이 촉진되는 것을 잘 확인을 하실 수가 있지만, 오히려 이제 근위부 쪽에 허벅지 쪽인데요. 허벅지 쪽에 광범위하게 분포되어 있는 피부 역류가 있는 부위에서는 조금 더 강한 강도로 림프 도수 배출법을 시행을 하여서 이러한 형광 강도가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약해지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저희가 안면부 림프, 이제 인도시아닌 림프 조영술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정상인을 대상으로 검사를 시행을 해보고 있고, 정상인에서 보이는 또는 환자분에서 보이는 어떤 림프관의 형태, 그리고 마사지법, 그리고 환자분들에게 교육드릴 수 있는 어떤 안면 운동 등의 프로토콜을 저희가 이제 만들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영상을 잠깐 함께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 검사의 장점은 말씀드렸듯이 방사선 노출이 없기 때문에 사실 치료실에서도 검사를 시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저희 치료실 영상이고 저희 치료사 최송 선생님 치료를 해주고 계시는 건데요. 이제 초반에 이제 검사를 치료 초기에 시행을 한 이후에 환자와 치료사 그리고 의료진이 영상을 동시에 이제 관찰을 하면서 환자의 부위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림프 배출이 이루어지는 강도라든지 마사지 방법 등을 함께 확인을 하고 이를 환자에게 반복적으로 이제 교육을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앞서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사실 림프 부종이 완치라는 개념이 사실 없고 만성 질환이기 때문에 이렇게 집중 치료 시기에 환자가 순응도가 좋다 하더라도 이후에 자가관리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실 다시 악화되기 마련인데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환자분에게 교육을 해드리고 이 치료실을 벗어나더라도 스스로 본인에게 가장 필요한 부위에 가장 적절한 자가도수 림프 배출법을 시행하는 것 역시 환자분들에게 굉장히 환자분들의 순응도를 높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다는 것을 실시간 제가 이제 치료를 하면서 많이 이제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검사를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잠깐 소개를 드렸고, 사실 이 검사가 여러 의료기관에 다 지금 도입이 된 것은 아니지만 이 검사를 이제 정식적인 의료 수가나 또 다른 의료기관에서도 접하실 수 있도록 이제 림프부종 학회에서 많은 노력을 해주고 계시고 또 환자분들께도 소개드릴 기회가 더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